자, 핑거 스토리 신규 상장 이제 3연속, 3일 연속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, 그죠? 자, 이평선을 분봉으로 잡읍시다. 분봉으로 60분에 이 빨간색 선이 5분선이에요. 5분선. 이 빨간색 선이 이탈되면 안 돼요. 자, 빨간색 선만 이탈된다 그러면 도망 나오세요. 아셨죠? 자, 지금부터 빨간색 선 60일에 5일선, 5분선이죠. 5분선. 60분에 50분, 60분에 5분선. 60분에 5분선이 이탈되면은 핑거스토리 정리요. 아셨죠? 60분에 5분선이 이탈 안 되면 들고 가시고요. 이탈되면 그때는 도망 나올 생각하고 홀딩하세요. 핑거스토리 60분에 5분선입니다. 생명선이. 코스닥의 알테오젠. 예. 자, 이 친구도 많이 내려왔죠. 12만 6천원에서 2만원대까지 내려서 한 5배 정도, 2만 7천원까지 5배 정도 빠졌는데 이거 다시 이렇게 빠집니다. 가능성이 있다 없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. 조심들 하시고요. 손절가 지금 38,000원인데 이 자리로 잡자고요. 손절가 35,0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. 목표가는 45,000원에서 한번 체크해자고요. 45,000원이요. CJENM 들고 가셔야 돼요. 지금부터는 CJEN 단기로 보시면 안 돼요. ENM 예, 중기로 들고 가세요. 손절가 없어요. 들고 가세요. 예. 자, 레몽 신규 상장이죠. 자, 지금 21선 타고 다시 한번 윗방향으로 틀려고 하는 모습이 살짝 보이는데, 자, 이거 못 팔아갖고 한번 들어 올렸다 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. 얘가 이렇게 무너지던지 조금 올라갔다가 다시 죽습니다. 조심들 하시고요. 자, 래몽레인, 예, 손절가 이 자리요. 얼마? 29,000원 손절가를 잡으시고요. 얘가 이 근처 37,000원 정도에 37,000원 근처만 오면은 마무리 짓고 나오세요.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. 자, 37,000원에서 정리한다. 자, 손절가는 꼭 지키시고 깨지면 이거 흘러내립니다. 명심하시고요. 래몽레인, 예, 신규는 절대 금지입니다. 절대. 예, 갖고 계신 분들만 그렇게 알고 싸우세요. 어반리튬 갑자기 28% 빠졌는데, 어반리튬 액면 병합하고 프리미엄 99% 붙어 있고요. 5,200억짜리, 예, 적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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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마성이죠. 자, 미디어 관련한데, 예, 반도체 검사장비, 그 다음에 컨텐츠 제조, 영화 드라마 컨텐츠 투자, 블록체인, 게임, 바이오, e스포츠, 아이씨 뭐 이것저것 아주 그냥 테마는 이빠이 집어넣고서 이거 아니면 저거 걸리면 간다, 뭐 이 개념이네요. 자, 손절가 13,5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. 13,500원. 여기서 한번 이렇게 들어올려 줄 수도 있으니까, 그럴 가능성은 좀 희박하지만, 자, 손절가 13,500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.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은 이 자리를 뚫을 수도 있어요. 한번 뚫어줄 수도 있으니까, 2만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자, 손절가 13,500원. 이왕이면은 나라면은 여기서 절반은 팔고 절반만 들고 갑니다. 만약에 지금에 내가 못 팔았다, 여기 위에서 못 팔았다, 그럼 절반만 들고 간다. 절반만 하루 더 본다. 내일 플러스 나오면은 그때 가서 듭니다.